올해 겨울에 온 가족을 위해 이 호주산 양모 매트를 구매했는데 이제는 밤에 손발이 시려워 잠을 못 이루지 않아요. 난방이나 전기담요를 켜지 않아도 아주 따뜻합니다. 원래 가격이 수십만 원 하던 매트가 오늘 제조사 창립 기념일을 맞아 59,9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반값으로 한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고 만족하지 않으면 언제든 무료로 환불 가능합니다. 형형 진짜 호주 양모로 각 매트는 두툼하고 부드러운 8장의 호주산 고급 양가죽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발열과 보온성을 겸비하여 겨울철 방에서 난방 없이도 따뜻하고 편안한 수면이 가능하며 전기담요보다 더 안전하고 유해한 방사선이 없습니다. 침대에 올라가면 바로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50여 가지 공정을 거쳐 제작되어 정전기나 털빠짐이 없고 항균 및 방진 효과가 뛰어나며 냄새도 없어 아기나 임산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방한 방습 기능이 뛰어난 품질의 양모로 오랜 사용에도 변색되지 않고 세탁기로도 세탁할 수 있으며 20년간 사용해도 여전히 하얗고 포근하게 유지됩니다.